네, 안녕하세요. 라르고TV입니다. 오늘은 차트 분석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전일 대비 등락률 상위에 있는 종목들 하나하나 살펴보면서 차트 분석 원리와 타점 잡는 방법 강의해 드릴 예정이니 영상 여러 번 시청하시고 실전 매매에 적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1등부터 차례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인메딕스라는 종목 살펴보겠습니다. 딱 보자마자 우리가 어떤 생각이 들어야 되죠? 아, 신규 상장 패턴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야 됩니다. 신규 상장 패턴은 제가 세 가지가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파인메딕스 같은 경우에는 3A 로직스와 비슷한 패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신규 상장 당일 장대음봉이 나오고 나서 한두 달 정도 횡보하고 이런 구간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장대 양봉을 띄우는데 만약 윗꼬리 달린 장대 양봉이 나온다면 그날 종가에 들어가고요. 상한가가 나온다면 다음날 시가에 들어갈 수 있는데 시가 갭이 높게 뜬다면 눌림 매매로 들어갈 수 있고요. 시가 갭이 낮게 형성된다면 시가에 공격적으로 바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한가에 갔으니까 분봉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분봉 보시면 9시 18분에 상한가를 닫고 나서 한 번도 안 풀렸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몇 번 패턴이죠? 1번 패턴입니다. 상한가를 닫고 나서 한 번도 풀리지 않고 종가까지 잘 유지가 된 케이스이기 때문에 우리가 1번으로 볼 수 있고요. 일봉으로 넘어와서 매매 타점을 잡으면 되는데 여러분들 이해를 위해서 제가 3A 로직스랑 같이 비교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 패턴이 비슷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상장 당일에 장대 음봉으로 빼고 나서 이런 구간에서 물량 매집을 하고 상한가를 보냈습니다. 다음날 시가갭이 낮게 형성되면 우리가 짧게 들어가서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파인메딕스라는 종목을 우리가 분석하고 타점을 잡을 때는 3A로직스라는 종목과 비교 분석하시면서 공부하시면 되고요. 신규 상장하고 나서 주가가 빠지고 이렇게 장대양봉으로 올라오는 종목은 우리가 단기 투자 관점에서 접근할 수 있는 종목이다라는 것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그래서 두 가지로 좀 나눠놨는데요. 단기 투자 관점에서 봐야 될 종목과 직장인 자영업자분들이 매매하기 좋은 수익 매매 관점에서 봐야 될 종목들 나눠서 여러분들 좀 보기 편하시게 영상을 제작할 생각입니다. 일단 파인메딕스는 짧게 우리가 치고 빠져야 되니까 여기로 가는 게 맞고요. 만약에 시가 갭이 높게 형성돼서 종가 위에 눌림 캔들이 형성된다면 그때는 우리가 눌리고 2차 상승 파동을 노리는 것이기 때문에 스윙 매매 관점에서도 볼 수 있는 종목이겠죠. 그래서 중복해서 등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보면 이런 구간을 의미하는 겁니다. 이때 들어가는 건 단타죠. 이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런 구간에서 이동평균선 기준으로 모아가면서 2차 상승 파동이 나올 때 매도하는 건 스윙입니다. 이 두 가지 차이를 여러분들이 확실하게 이해하시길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대진첨단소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살펴본 파인메딕스와 마찬가지로 신규 상장주입니다. 자, 그런데 약간의 차이점은 있습니다. 파인메딕스는 상장 당일에 이렇게 빠지고 나서 두 달 이상 기간 횡보를 거치고 나서 올라오는 케이스였습니다. 3A로직스랑 비슷한 패턴이었는데요. 대진첨단소재 같은 경우에는 기간 횡보가 없고 바로 공격적인 매집을 단행하면서 상한가를 보는 케이스입니다. 이와 유사한 패턴을 가진 종목은 어떤 종목이 있을까요? 이엔셀 보시면 됩니다. 이때 보시면 장대 음봉으로 쭉 빠지고 나서 공격적인 매집을 하고 바로 올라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런 차트 패턴일 때는 어떻게 타점을 잡는 게 중요할까요? 아까 파인메딕스 같은 경우에는 단타 스윙이 모두 다 되는 종목이었지만 대진첨단 소재 같은 경우에는 스윙으로 우리가 들어가긴 좀 그렇고요. 무조건 하루 안에 정리한다는 생각으로 단기 투자 관점에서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아까 파인메딕스와는 다르게 시가갭이 조금 높게 형성되더라도 충분히 우리가 들어갈 수 있습니다. 아까 파인메딕스 같은 경우에는 나뉘었잖아요. 높게 뜨면 일로 가고요. 스윙으로 갔고요. 낮게 뜨면 우리가 시가 매매 관점에서 단타로 갔는데 대진첨단 소재는 스윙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무조건 높게 뜨더라도 여기 안에서 결정짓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제가 단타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단기 투자하실 분들은 위를 좀 참고하시면 되고요. 직장인 자영업 하시는 분들, 길게 가져가시는 분들은 스윙을 참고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 대화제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차트를 볼 때 어떤 게 눈에 바로 들어와야 되죠? 이제 제 영상을 오래 보신 구독자님들은 딱 두 개가 떠올라야 됩니다. 첫 번째는 매집봉입니다. 바닥 구간에서 거래대금 실린 윗꼬리 달린 캔들이 나온다면 이건 제가 매집봉이라고 말씀드렸죠. 그리고 121선 살짝 돌파하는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일단 상한가에 도달한 종목이니까 요 매집봉 해석하기 전에 분봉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분봉 보시면 아까와는 다르게 닫고 나서 풀었다가 닫았죠. 요거는 2번 패턴입니다. 매매라는데 크게 지장은 없고요. 1번, 2번 패턴이 다른 점만 여러분들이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봉으로 넘어와서 매집봉을 해석해야 되는데, 매집봉이라는 것은 앞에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에게 기회를 주는 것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이 차트 분석을 스스로 하실 때 이제 이런 캔들을 보면 아, 이게 바로 매집봉이구나 라는 게 나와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캔들이 만들어지는 원리는 앞에 물려있던 개인 투자자의 물량이 많이 나왔기 때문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고, 앞에 있는 사람들의 물량을 확인하는 방법은 차트를 조금 넓혀보면 되죠. 자, 바로 이 구간입니다. 보시면 9월 말부터 10월까지 상승파동 매물대가 쌓여 있습니다. 상승파동 매물대 우리가 많이 들어본 내용인데 실제로 이런 패턴을 가진 종목이 어떤 게 있는지 제가 좀 쉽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토니모리라는 종목 보시면 똑같이 상승파동 매물대가 앞에 쌓여 있고요. 지금 바닥 구간에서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를 주목하시길 바랍니다. 주가가 장대 양봉이 연속적으로 나오면서 올라가는 게 아니라 장대 양봉 나오면 2거래일 눌리고 장대 양봉 나오면 1거래일 눌리고 눌리는 구간이 분명히 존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아, 바로 올라갈 수 있지만 장대 양봉 이후에 눌리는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는 필연적인 이유는 앞에 상승 파동의 매물대가 쌓여있기 때문이구나 라고 해석하시는 거죠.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 배워봤으니까 다시 대화제약으로 넘어와서 패턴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 상한가에 갔습니다. 그런데 앞에 상승 파동 매물대가 토니모리와 마찬가지로 쌓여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타점을 어떻게 잡으면 될까요? 바로 시가 매매 들어갈 수 있나요? 아닙니다. 확률적으로 봤을 때 앞에 상승 파동의 매물이 나오면서 이렇게 빠질 가능성이 높겠죠. 그래서 우리가 내일 확인해야 될 것은 바로 매매하는 게 아니라 이 상한가 당일에 종가 라인을 지지하는지, 혹은 종가 라인은 지지하지 못하더라도 정말 중요한 라인인 121선은 지지하는지 확인하고, 이런 구간에서 눌릴 때 아까 토니모리 차트 참고하시고 눌릴 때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당일 승부 보는 단타 종목이라기보다는 스윙 관점에서 2, 3거래일 정도 단기로 들고 갈 수 있는 단기 스윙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위에 적어놓는 단타 종목은 당일 안에 승부 보는 종목을 말하는 겁니다. 요 두 가지 차이를 명확하게 해석하셔야 되고요. 이 대화제약이라는 종목은 제가 스윙에 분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애니젠이라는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은 보자마자 우리가 딱 어떤 게 떠올라야 되죠? 기존 구독자님들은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면 지금 이동평균선이 역배열 구간이죠. 그리고 장대음봉이 나왔습니다. 장대음봉이 거래대금 실린 시에 나오면 세력들이 물량 던지고 나가는 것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어요. 보통 이렇게 나오면 신저가를 계속 경신하면서 주가가 빠져야 되는데 바닥을 다지고 나서 이 장대음봉의 시가 라인을 돌파할 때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 말인즉슨 세력들이 재매집 이후에 주가를 올리겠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장대음봉의 시가 라인을 매수 타점으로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은 이 장대음봉의 시가 라인을 돌파하고 이미 상한가에 올라온 상황이고 또 중요한 장기 이평선 라인이 저항 라인으로 막혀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상황일 때는 우리가 이런 구간에서 매수 타점을 잡는 게 아니라 장기 이평선 저항 라인을 돌파하는 캔들이 나올 때 매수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애니젠이라는 종목은 단타도 되고요, 스윙도 됩니다. 만약에 단타를 하려고 한다면 다음날 121선 돌파하는 캔들이 나올 때 당일 매매하시면 되고요. 우리가 스윙을 하려고 한다면 다음날 올라갈 때 하는 게 아니라 주가가 눌릴 때 이 장기 이평선 기준으로 모아가는 전략을 구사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패턴을 정확하게 알고 있어야 단기 투자와 스윙 타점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이 패턴을 꼭 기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5등 플라즈맵, 6등 투비소프트 있는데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환기 종목은 차트 분석을 하지 않습니다. 여기 보시면 환이라고 표기가 되어 있는데 이게 환기 종목이라는 뜻입니다. 이런 종목들은 변동폭이 되게 심하기 때문에 패턴이 무의미합니다. 그래서 플라즈맵과 투비소프트 같은 경우에 이거 패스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팬엔터테인먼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우리가 보자마자 아, 이 종목이 딱 떠올라야 됩니다. 우리가 배웠던 종목입니다.
상승 파동이 나오고 나서 전고점 라인을 돌파하는 거래대금 실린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 물량을 어떻게 해석하는 게 맞죠? 선침의 물량으로 해석하는 게 맞습니다. 이 선침의 물량의 거래대금과 오늘 상승파동의 거래대금을 비교 분석해 봤을 때 이때 거래대금보다 오늘 확실하게 많은 거래대금이 들어왔습니다. 그러면 여기 있는 사람들의 물량이 당일 나왔다고 보는 게 맞습니다. 보통 이럴 때는 1, 2거래일 안으로 상승 파동이 한 번 더 나오고 빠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패턴을 가진 종목은 SAMG 엔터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자, 이때 보시기 바랍니다. 상승 파동 선침의 물량이 한 번 있었죠. 그런데 이때 거래대금 보시면 압도적으로 많이 들어왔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라고 제가 방금 설명드렸죠? 여기 있는 사람들이 이때 차익 실현을 한 겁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날 수익 볼 수 있는 구간이 나오고요. 보통 이런 패턴은 길게는 아니지만 한 1, 2거래일 정도 더 나오고 나서 주가가 빠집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우리가 당일 승부를 보지 않더라도 한 1, 2거래일 정도 단기 스윙으로 가져갈 수는 있는데 문제는 변동폭이 되게 심합니다. 그래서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업무를 보셔야 되는데 장중에 휴대폰을 계속 볼 수밖에 없는 상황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스윙 관점에서 볼 수는 있으나 웬만하면 단기 투자 관점에서 다음날 우리가 짧게 보는 게 낫습니다. 그래서 이런 패턴은 우리가 끌고 가는 것보다는 종가에 들어가서 다음날 바로 시가에 팔고 나오는 전략을 구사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팬엔터테인먼트, SMG 엔터 같이 비교 분석하시면서 공부하시되 다음부터 이런 종목이 나온다면 그때는 우리가 종가에 바로 들어가서 다음날 시가에 바로 시세 차익 볼 목적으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길게 가져가면 변동폭이 너무 심합니다. 자, 그 다음 8등 소니드라는 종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환기 종목은 아니에요. 그런데 시가총액 보시면 339억이죠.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500억 밑은 안 보는 게 맞습니다. 아까 환기 종목과 비슷한 이유인데요. 변동폭이 너무 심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적용할 수 있는 패턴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거는 그냥 차트 분석하지 마시고 패스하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 PI라는 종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승파동 이후에 주가가 눌리고 나서 이평선 수렴 구간에서 거래대금 실린 장대 양봉 캔들이 나왔습니다. 이때는 우리가 종가에 바로 들어가기보단 전고점을 돌파하는 캔들이 나올 때 돌파 매매 관점에서 들어가거나 혹은 이 세력들이 아직 있다라는 신호가 오늘 기준봉을 통해 나왔으니까 박스권이 형성될 때 단기 박스권의 지지라인에 매수해서 저항라인에 매도하는 전략을 수립하는 게 확률 높은 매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방식을 이용하시려면 단타로 가는 게 맞고요. 두 번째 박스권 매매를 하시려면 스윙으로 가는 게 맞습니다. 직장 다니시는 분들은 여기 돌파할 때 들어가는 것보다는 박스권 매매를 하시는 게 더 편하시겠죠. 그래서 이 패턴을 가진 종목 제가 하나 말씀드리자면 퀄리타스 반도체라고 있습니다. 자, 퀄리타스 반도체 보시면 이때 기준봉 나오고 나서 다음날 음봉 캔들이 나옵니다. 물론 우리가 종가 매매 관점에서 들어갔다면 다음날 8% 정도 수익 볼 수 있는 캔들이 나왔습니다만 이건 결과론이죠. 확률적으로 봤을 때는 전고점을 돌파할 때 단타 매매 관점에서 들어가거나 61선 기준으로 박스권 지지라인 매매하는 게 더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클로봇도 대표적인 패턴 중 하나인데요. 자, 보시면 마찬가지로 장대 양봉이 이때 나오고 나서 다음날 음봉 캔들이 나왔습니다. 이때 종가에 만약에 들어갔다라고 한다면 2% 갭상승 뜨고 나서 쭉 빠졌는데 우리가 실시간으로 대응하기가 좀 어렵죠. 그래서 이런 거는 우리가 이때 종가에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전고점을 돌파하는 캔들이 나올 때 돌파 매매 관점에서 들어가거나 아니면 여기 빠질 때 눌림 스윙 매매 관점에서 들어가는 겁니다. 이 구간은 스윙으로 가는 거고요. 여기는 단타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PIE는 단기 투자, 스윙 투자 같이 볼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영풍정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종목을 볼 때는 어떻게 분석을 해야 될까요? 일단 장기평선이 보이고요. 장기평선 아래에서 윗꼬리 달린 장대양봉이 거래대금 실린채 나왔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 상승파동 매물대도 되게 강하게 쌓여 있습니다. 자, 그렇다는 것은 주가가 올라가려고 할 때 여기 있는 사람들의 물량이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바로 올라갈 확률보다는 눌리면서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는 건데 일단 우리가 당장 매매할 수 있는 타점은 안 보입니다. 그러면 이런 거는 121선을 돌파하는 장대양봉 캔들이 나올 때 어떤 패턴을 적용할 수 있죠? 기존 구독자님들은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121선 패턴을 적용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 제가 짧게 말씀드리자면 두 개로 나뉩니다. 121선을 강하게 돌파하는 캔들이 나온다면 바로 종가에 들어갈 수 있고요. 지금처럼 121선 아래에서 이런 캔들이 나온다면 돌파하는 거 보고 나서 다음날 들어가는 겁니다. 이 차이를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셔야 되고요. 사면이라는 종목과 비슷한 패턴입니다. 자, 이때 보시면 121선 아래에서 장대양봉이 나왔다가 이렇게 올라왔습니다. 근데 앞에 매물대가 있으니까 눌렸다가 상승 파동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영풍정밀이라는 종목을 볼 때도 마찬가지죠. 앞에 강력한 매물대가 쌓여 있으니까 여기 121선을 뚫고 올라온다 하더라도 눌리면서 이렇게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은 단기 투자 관점에서 보기보다는 아무래도 스윙 관점에서 보는 게 좀 편하겠죠. 장기 이평선 손절 라인 걸어두고 편하게 눌릴 때마다 매수해 놓으면 주가가 올라갈 때 우리가 언제든지 매도할 수 있는 패턴이기 때문에 이거는 전업 투자자분들보다는 직장인 자영업자분들이 매매하기가 좋은 패턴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우리가 다 배운 패턴들이니까 꼭 기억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 프롬파스트 보겠습니다. 시가총액이 541억짜리 500억 이상 되면 분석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일단 보겠습니다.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매집봉도 보이고요. 세력들이 물량 매집을 하고 나서 주가를 올리겠다라는 것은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다음에는 무엇을 해야 되죠? 매물대 살펴봐야죠. 자, 그런데 매물대가 안 보입니다. 매집봉만 보이고 매물대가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매물대가 보이지 않는다라는 게 무슨 말이죠? 물린 개인 투자자가 없다라는 겁니다. 여기 매수한 사람도 지금 수익이죠. 여기 매수했던 사람들도 지금은 수익 구간일 겁니다. 자, 그러면 세력들이 지금 물량을 가지고 완전 컨트롤하고 있다라는 뜻이기 때문에 변동폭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종목은 스윙 관점에서 들어가기보다는 단기 투자 관점에서 모니터를 주시하고 호가창을 분석하고 손절 라인 타이트하게 잡고 들어가는 게 맞습니다. 이때 보시면 3월 7일입니다. 12%대까지 빠졌다가 16%대까지 올라갔습니다. 변동폭이 엄청 심하다는 겁니다. 우리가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는 눌렸다가 올라갔으니까 그냥 버텨야 되겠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막상 그 상황이 되면 그렇지 않죠. 엄청난 공포감이 다가옵니다. 그래서 스윙 매매 하시는 분들보다는 실시간으로 대응 가능하신 분들만 접근해야 되는 종목이다라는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프롬파스트는 단기 투자에 넣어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대동스틸 살펴보겠습니다. 452억입니다. 패스하겠습니다. 방금은 500억 이상이었으니까 제가 프롬파스트라는 종목을 살펴봤는데 이건 우리가 원칙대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니텍이라는 종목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거래대금이 꾸준히 들어오고 있고요. 매집봉도 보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게 뭐가 있죠? 매물대입니다. 매물대를 보니까 역시나 보이지 않습니다. 아까 프롬파스트랑 비슷한 패턴입니다. 이 주식이라는 건 패턴이 다 비슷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가 아까 프롬파스트를 어떻게 해석했죠? 지금 매물대가 없다라는 게 물린 개인 투자자가 없다라는 겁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도 지금은 수익 구간이고요. 여기 있는 사람들도 지금 수익 구간입니다. 여기 매수한 사람도 만약 팔지 않았더라면 지금 수익 구간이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수익 구간인 상황 속에서는 세력들이 물량을 되게 많이 매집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변동폭이 되게 심해진다라는 거죠. 어차피 세력들이 물량을 다 가지고 있으니까 마지막으로 개인 투자자의 물량을 덜어내기 위해서 쭉 뺐다가 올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아까 프롬파스트 3월 7일 캔들 보시면 잘 이해가 가실 겁니다. 그래서 이 이니텍도 마찬가지로 수익 매매 관점에서 들어가기보다는 장중에 호가창 분석을 통해서 실시간으로 손절 대응이 가능하신 분들만 들어가야 되는 패턴이라는 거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니텍은 단기 투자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14등 이원컴포텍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가총액이 405억이니까 이런 거는 바로 패스해 주시면 되고요. 15등 KC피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보자마자 어떤 생각이 들어야 되죠? 이 캔들과 이 캔들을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이 캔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죠? 윗꼬리 달린 캔들이 나왔구나라는 생각이 드셔야죠. 12% 정도 나왔으니까 우리가 장대 양봉에 속한다라고 볼 수는 있는데 살짝 애매합니다. 자, 그리고 거래대금이 많이 들어왔다라는 것은 세력들이 물량 매집을 어느 정도 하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를 소화하는 과정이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 거래대금과 캔들, 앞에 매물대를 같이 해석할 수 있어야 됩니다. 종합적으로 해석해야 된다라는 얘기고요. 이렇게 나왔을 때는 우리가 종가에 바로 들어가기보다는 다음날 눌리는 과정을 확인하고 나서 양, 음, 양이나 양봉, 도지, 도지, 양봉을 보는 게 낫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바로 우리가 들어가는 것보다는 눌릴 때 들어가는 게 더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종목은 시간 외에서 상한가를 간 종목이기 때문에 다음날 갭이 높게 뜰 가능성이 있죠. 그러면 우리가 다음날 확인해야 될 것은 일단 갭은 상승하니까 하나가 더 있는데 어떤 걸 봐야 될까요? 거래대금이죠. 거래대금이 왜 중요할까요? 앞에 있는 사람들의 물량을 확실하게 받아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객관적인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날 만약에 갭이 뜨면서 거래대금 같이 들어와 준다면 여기 있는 물량 완전히 소화한 거니까 더 이상의 방해물은 없죠. 그리고 다음날 유성형 캔들이나 장대음봉만 아니라면 우리가 양, 음, 양 노릴 수 있겠죠. 그래서 이 전체적인 흐름만 여러분들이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KC피드는 스윙 관점에서 보기보다는 단기 투자 관점에서 보기에 좋은 종목이다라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인크레더블 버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까 우리가 배웠던 패턴입니다. 장대음봉이 거래대금 실린치 나온다면 세력들 물량 던지고 나간 겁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바닥 다지고 나서 다시 올라왔습니다. 자, 그러면 세력들이 다시 오면서 물량을 매집하고 주가를 올린다는 뜻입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장기 이평선 저항 라인에 막혀서 윗꼬리가 길게 달렸다는 게 문제입니다. 이럴 때는 우리가 이 시가 라인을 돌파할 때 바로 매수 타점을 잡는 게 아니라 장기 이평선에 막혀있는 구간이 있으니까 이 121선 라인을 돌파할 때 들어가는 것이 더 안전하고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드렸죠. 돌파할 때 들어가면 단기 투자고요. 돌파하고 나서 눌릴 때 121선 기점으로 들어가면 스윙 매매라고 제가 애니젠을 통해서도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대표적인 패턴은 제가 하나 말씀드릴게요. 케어젠이라는 종목이 있는데요. 이때 보시면 장대음봉이 나오고 나서 물량 매집을 한번 하고 이 장기 이평선 라인과 장대음봉의 시가 라인을 돌파하니까 주가가 상승 파동이 한번 나왔습니다. 애니젠 인크레더블 버즈도 이런 흐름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케어젠, 애니젠, 인크레더블 버즈 같이 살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 휴온스 글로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자마자 드는 생각이 무언가 좀 복잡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추세가 잘 형성되어 있지 않고 쭉 가다가 장대음봉이 나오고 나서 다시 오르고 빠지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자리가 기준봉이 나올 수 있는 자리인데 우리가 매매할 수 있는 타점은 안 보이고요. 마찬가지로 기준봉 나온다면 이런 구간에서 매수하거나 전고점 라인 돌파할 때 매수하는 게 낫습니다. 자, 만약에 여기서 기준봉이 나오지도 않았는데 박스권 매매를 생각하시는 분이라면 위험하다라는 생각을 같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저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박스권 지지라인의 핵심 원리는 말 그대로 지지라인에서 매수해서 저항라인 매도하는 거죠. 여기 매수해서 여기 매도한다라는 근거가 무엇이죠? 주가가 여기 이상으로는 더 빠지지 않을 거야 라는 믿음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차트처럼 저점이 점점 낮아지고 있는 상황 속에서는 박스권을 이탈하면서 주가가 빠질 가능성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박스권 매매의 성공 확률이 굉장히 떨어지겠죠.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캔들은 무엇입니까? 기준봉입니다. 적어도 이때 기준봉이 나온다면 박스권의 지지라인을 이탈할 확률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제가 단타 스윙에 모두 편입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살펴볼 종목들은 모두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단기 투자를 잘하기 위해선 매일매일 차트 분석을 하면서 단기 투자 관점, 스윙 투자 관점에서 분류를 좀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내가 수익 낼 수 있는 패턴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알고 적용하는 훈련을 매일매일 하셔야 됩니다. 혹시나 오늘 내용이 잘 이해가 안 가시거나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무료 차트 공부방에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제가 매일 아침 공략할 만한 종목들을 말씀드리고 있고요. 그 종목들에 대한 구체적인 차트 분석 자료까지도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들어오신다면 단기 투자 실력이 빠르게 향상될 수 있으니 들어오셔서 도움받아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무료 차트 공부방에 들어올 수 있는 링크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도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이 시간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린이 분들은 왼쪽 화면을 클릭하시면 되고요. 실전 단타 기법을 배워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화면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감사합니다.